갑시다. 협라이즌. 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여러분들 팔 개가 승리 스킨이에요 진짜. 팔 개 끼면 무조건 이깁니다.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저희 조합은 적팀한테 읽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laughs> 솔직히
어, A, A 호리사 쓰고 B 윈스턴 할게요.
아니, 둠피스 안 해야겠구만.
다, 다 좋아요. 다 괜찮으니까 맞추면서 하면 되니까요. 일단 해봅시다. 저희 규봉님이 힐러 하시는 분이죠.
제가, 제가 돼지들은 잘하는데 서브탱은 잘 못 다뤄서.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제가 서브탱 잘 다룹니다. 서브탱 전문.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스멜님 나 봤어? 왜? 아, 에몬가님 반갑습니다. 아, 에몬가님이셨구나. 아, 하이요.
연습 한번 해보죠.
먼저 가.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이 템포야.
오케이.
이게 좀, 좀만 더 숙련도가 높으면요, 오리사 당기고 거기다 우클릭으로 원콤 낼 수도 있거든요. 그냥 그랩 안 던지고. 그래서 우클릭 원콤 한 명 내고 그랩으로 나머지 끌어서 또 끌어도 되고. 대강, 아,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맞아요. 야타님, 그, 저희 하나, 둘, 셋 할 때, 그거 모아가지고 한번 쏴봐요. 그 데미지 잘 바뀜.
리얼 궁 개빨리 참여. 저희 여기서 보다가 적팀 위도우나 막 들어오는 거면 그냥 거점으로 달립시다.
확연하게.
네.
아, 박사님 빠이빠이요.
일단 땅 좀 다져놓고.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트레 둠피 디바 호그
디바, 트레, 오른쪽.
둠피라고?
둠피 지하로입니다. 빼요. 거점으로 거점으로 가야 돼. 거점에 트레 가잖아 이거.
메르시 개피.
이거 어딜 막아야 되냐?
죄송해요.
트레 거점 트레 거점.
거점에 트레 들어왔어요.
얘도 어디 쪽으로 와요, 그래도?
이거 왼쪽 봐야 돼. 오리사님 저랑 왼쪽.
왼쪽으로 왔네요. 간다? 아, 아, 죽었다, 미안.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아나다운.
뚜피피, 뚜피피, 뚜피피.
디바로보 개피, 디바로보 개피, 디바로보.
디바 깼습니다. 둠피 포커싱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못 끄구나.
저 물려요, 트레한테.
미안해, 미안해.
트레한테 물려요.
호그 끌게요. 나이스 다운.
트레 개피.
송하나 계단에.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열 시, 몇 시, 몇 시, 열 시. 저 꾸러 와볼게. 아, 안 다니네. 네.
와우.
아, 감정 표현 중이셨구나. 놀라가지고 쏴버렸네.
다시 이 층? 다시 이 층 아니면은 그냥 거점.
여기 정크랫 나왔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겼습니다.
홈크렛.
한 번 더.
또 빠졌어. 오른쪽 트레 돌아왔어요. 테로.
트레 이 층 갑니다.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다운.
아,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
저 장구 있어요, 장구.
왼쪽, 왼쪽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왼쪽 일 층으로 올 것 같거든요.
<laughs> 장구래. <laughs> 미쳤냐고.
장구 깔 준비됐음.
오케이, 오케이.
빠졌다.
<laughs> 아, 뭔가 했다. 던져요, 이 층으로.
왼쪽 정크 아나, 왼쪽 정크 하나.
이 층으로 던져봐요, 이 층으로.
어, 뭐야, 이게
오케이, 더, 아이,
뭐야.
끌려.
공 던져줘야 돼. 우리가 지금 대기하고 있잖아요. 대충 보일 것 같은 각에 던지면 제가 맞춰서 할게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하나.
아이고, 다운.
컷. 장구! 가자!
아, 옳다구나. 공기다, 공 달아라.
오른쪽 발키리 재워놨어, 발키리 재워놨어, 발키리 재워놨어.
아니, 왜 그걸 장구다?
누가 깨웠어?
제, 죄송.
왜 내 장구, 내 장구 쪽으로 와?
훑어버림. 발키리 끌! 오케이. 제, 내가 끼워.
뒤에, 뒤에 미니.
이 층에 하나 있습니다. 이 층에 하나.
아, 이거 뭐야?
둠피님 이 층. 아이고.
이거 뭐야?
아니.
이 층에 하나. 아이고, 떨어졌다.
야, 규봉아, 왜 내 장구 부쉈냐?
안 부쉈거든.
뺍시다, 뺍시다.
발키리 재웠거든.
그냥 곱게 뒤지지. 왜 내 장구를 부숴? 어? 부착당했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서 죽지.
괜찮아, 발키리 재우자.
왼쪽에 트레, 트레 사운 소리 기분 탓인가요?
왼쪽에 트레 사운드.
어?
오른쪽 이 층 트레 디바.
하나, 둘, 셋.
예?
엥?
왼쪽에 호그 올 거예요. 방벽.
버렸네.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아나 혼자, 아나 혼자 저거?
방벽 체인지요.
하나 힐 밴 막았어.
땄어요.
까마피.
트레 부착 조심.
뒤에 트레 돌았고.
죄송해요. 정크 궁 썼어요. 쏘리, 쏘리. 던졌는데.
또 그래, 빠짐.
아, 저 송환없는데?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죄송, 이거 내 실책이다.
피피피피.
저기 메르시 없는데.
뒤에 오른쪽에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어, 나 더 걸렸어!
아, 나 미스 미스. 아, 샷건 한다는 게 이상했어요. 큰일 났네.
뒤에, 뒤에 호그 있어요.
호그 못 나게 막고 있어요.
더 빨라.
또 말린다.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아, 이러지 마세요, 하나님.
아, 저기 밀트 자꾸 막.
아,
안 보여, 안 보여. 힐을 줄 수가 없다.
저도 메르시로 바꿀까요? 메르시 없으니까 힘든가?
아, 우리 메르시 없었어요? 아, 그럼 그럴 수 있어요.
어, 나 잔다.
제가 메르시 할까요?
나 꿀잠.
솔저 자고요.
아나 뺏기, 지금 갔다 올게요.
안 돼!
계좌, 계좌, 계좌.
빤스런, 빤스런 오지게 박습니다.
이거 한타 바로 올 것 같은데 이거 한타 끝나고
어, 저 윈스턴 해도 됨?
아, 상관없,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꿀게요.
어, 살았어.
오케이, 윈스턴.
그럼 제가 디바 맞춰드릴게요.
애들 바로 왔.
오른쪽으로 트레이서 돈다. 오른쪽으로 트레이서.
걸려?
진짜 개핀데. 꼈어요.
아야야야야. Somebody heal me?
정면에, 정면 트레요.
Somebody heal me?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그래 개피.
뭐야, 이거.
와!
너 대박인데?
어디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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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아, 큰일 났다, 이거. 탱커 다 터졌다, 이건.
이거.
아, 나한테 온다.
내가 뛰었는데 디바가 저쪽으로 나 밀어치는.
와우.
이거 야탄이 공격 가야 돼. 공격 가야 돼. 괜찮으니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포커싱 브리핑 해주시고.
정크 일 벤, 정크 일 벤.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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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힐 밴이야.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거점에 호그 재워놨다.
정크랫, 정크랫.
아 뭐야 더 에바잖아. 최대한 먹은 거예요 이거.
저 최대한 버텼어요. 공 칠십?
아니, 짜증나.
정크랫 반피, 정크랫 딸피, 정크랫 딸피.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정크랫 컷. 어, 안 돼.
메르시 부활한다.
아나랑 호그 트럭 쪽에 있습니다.
네.
하나, 하나 하긴. 하나 위치 하네. 제발, 제발, 공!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요.
일 벤, 다 일 벤, 진짜 다 일 벤.
아.
아.
쓰레기 피.
먹어드렸어요.
이거 좀만 버티면 나 가면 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조금만.
그럴 수 없습니다.
조금만, 아.
까비.
아, 공 키고 왔는데.
아 힘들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아 내가 아까 호그 누운 거를 shotgun 그랩 shotgun 했어야 되는데 그걸 에바쳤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영웅을
교복이가 메르시 안 해서 졌네.
공리사? 공리사 괜찮습니까?
솔직히 아나 일 인분 넘게. <laughs>
오케이, 공.
가즈아.
가자 가자. 자, 공리사. 아 이거 방송 대기하면 까야 되나? 도망각인데? 도망가지 마세요.
뭐야, 누가, 누가 도망해요?
조용한 거 보니까 맞나 보다. 아 역시 스크림이 짱이죠. 스크림이 개꿀잼 개꿀잼. 뚜르르르 뚜르뚜. 어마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캐로로 하기 싫어.
어디서 캐로로가 되는 거죠?
제대로 높이시려면
의사, 캐로 잠 짧는?
저 잠깐 한 명 차단 좀 하고 갈게요. 어 이제 이게 신고 좀 해야겠다. 걔 신노잼들이 <laughs> 신고하는 거 없나?
오, 사,
아 지시라 그러네? 아니 이거 도망각인데?
와, 방풀, 방풀.
아, 도방이죠?
와,
방풀 들켰죠?
이거 방풀 그냥 싹 들켜버렸지?
야타.
이 층 야타?
이 층, 이 층 던져볼 수 있어요? 약간 비스하게 옆에 걸치게. 던져, 던져. 공 던져, 공 던져줘요. 공 던져줘야 돼요. 그래, 끌게요. 호그 다운.
오이?
리퍼 개피.
왼쪽 틀에 돌았다.
나 이 층 올라갈래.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요. 저 올라가야 돼. 오리사님 같이 갈게요. 리퍼, 리퍼 사운드 뒤인가?
간다, 간다. 준비해, 준비해봐.
오케이, 공 던져, 던져, 던져. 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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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어, 아니야. 디바 있어서 이거 버틸 것 같은데?
방벽 먼저 깔아줘요. 오케이.
하나, 둘.
아, 메르시!
야타 개피.
리퍼, 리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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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먹혔어. 메르시 리퍼 위, 리퍼 위.
리퍼 하나 나왔다. 리퍼 하나 나왔다.
리퍼 망령 없습니다. 뒤에 뭐, 있, 뭐 있는데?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뒤에 우리 트레.
뒤에 트레랑 디바. 옆에, 옆에 디바. 나, 나 리퍼한테 죽방 깨져.
트래피, 트래피 칸, 트래피 칸. 나이스 컷.
정면에 리퍼. 공 던질게요. 하나, 둘, 아!
야타 개피인데.
그만 좀 먹어라. 야, 일로 와. 야.
아이고, 뭐고 이거.
그만 먹어. 야, 그만 먹어.
아, 죽었습니다 저. 아, 리퍼 이거 우리 보세요. 오리사 들고 올 거 알고서 리퍼 든 거 아니에요 저거. 다 보고 있어 다.
에반데, 이거. 에반데.
딴 거 들어 빨리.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그 팀에 무슨 제갈량 있나?
제가 한 게 아니라 다 본다니까요. 아니, 오, 진짜 정직당당하지 못한 이분들 실화입니까?
아하. 호그바 가자, 그럼.
호그바, 호그바. 오케이, 호그바.
타이어 있어요, 타이어.
응?
호그바. 타이어 있대요. 일단 이 층 먹어놓을게요, 이거.
트레 다운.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이거 대친다, 이거.
호그, 호그 포커싱이에요. 호그 포커싱.
포커싱하기, 포커싱하기.
다운. 오케이, 메리 땄다.
메르시 컷, 메르시.
Good shot. 돌아갑니다.
이거, 야타 쪽으로 같이 가줄게요. 뭐, 죽였어?
리퍼 개피.
제발, 메카 본주, 메카펑.
리퍼 컷.
갑시다.
나이스.
조디, 조디. <laughs> 느린 사람 먼저 갑니다. 똥땡이는 먼저 출발합니다.
로봇도 갑니다.
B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이거 뒤 도는 거.
이 층에 리퍼 있거든요. 여기, 여기.
제가 볼게요.
리퍼 끌. 다운.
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딸피.
메시 보여줘, 메시 보여줘, 메시 보여줘.
아, 또 개피인데.
나 매트릭스 다 켰어?
오케이, 이번에 우리 타고, 우리 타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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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메카, 메카, 메카 반피, 메카 반피.
리퍼 개피.
리퍼 궁 끌었어요. 리퍼 땄습니다.
에반데?
호디. 아, 나 죽는다 이거.
나 너 던지다 죽였어. 죄송해요.
까비. 나이스! 겐지 궁 개많이 참. 질풍참 개꿀떡.
아우, 배트몬 반갑습니다.
파라, 파라, 파라 좀, 파라 좀.
나왔어요.
아, 이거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트레를 바꾸니까 바로 빼네.
그니까요. 보고 있는 것 같다니까요.
이거 잘해야 될라나?
너 바꿀게.
무서워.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디바클!
백합, 백합, 형.
깼습니다.
깼어, 깼어, 깼어. 하나 컷.
아, 메르시 필이었는데. 그래 못했다 내가.
보고 개피.
파라컷.
저 부착이야 디바님. 저기 메르시 궁 뺐으니까 우리는 안 빼도 돼요. 우리 올 때까지 대기하고 대기하면 돼. 대기 대기 대기. 호끌 다운.
이거 메카 쳐야 되는데?
애들 왼쪽에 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디바님 기계 탈 수 있어요?
네?
뒤에 젠야타 개피.
이게 탈라고 열심히 쏘곤 있는데 아무도 안 맞아줘.
송하나 반피, 송하나 디바 반피, 디바 반피. 까비.
좀 아무나 좀 맞아주라, 얘들아.
메르시 메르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뒤에 디바. 야.
짧다. 아, 이거 애매한데. 디바 밉니다 일단.
메르시 개피. 아, 피 많이 받는다.
아!
호그 딸피.
초월 빠졌어요.
메르시 컷.
아, 힘들다.
뒤에 파라. 트레 개피.
파라컷.
역행 빠졌다.
나이스.
어, 나 죽는다.
힘들다 힘들다. 오사람이 반갑습니다.
설마 저기 올라가겠어? 다행이다.
나이스. 뒤에 뒤에 호그 나왔다. 호그 호그 뒤에 있어요. 왼쪽 뒤에.
아, 에반데?
메르시 컷.
에반데?
와, 우리 이거 하나씩 밀리면 안 돼요. 이렇게
제발.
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운.
으, 쳤는데.
메르시.
자리 한번 왜 자리 한번 해봐야겠다.
아, 파라 봐야 되나?
메르시 개피.
아, 캔슬 대박다.
있고요.
트레 지하로 각인데?
거기 있는 것 같아. 어, 그래, 빠짐, 이거.
디바클 디바클!
너크.
지하철에, 지하철에.
아이고, 이거 저 빠르게 부활 돼요?
왜.
나 주는 방법이 없다? 인지요.
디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메르시클! 다운!
서울 이렇게 보자, 필, 컷.
거점 밟아줘요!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디바 기계! 구석에 있다, 구석에!
인지.
끌었어요!
방금 줬어요. 터트려. 봐봐. 트레 와요, 트레.
왼쪽으로 트레 나옴, 왼쪽으로 트레 나옴.
폭탄! 부착! 아, 나이스.
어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아, 바로 담배 피고 갔는데.
메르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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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아, 안 뛰네? 와, 눈싸움 봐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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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다음 괜찮다. 방벽 드릴게요, 이거.
디박! 나이스!
예.
일 분 차이 정도?
와우, 괜찮습니다. 일 분 차이는 저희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끝나죠? 끝나죠?
따라따라라라라라 따라따. 정영재님 반갑습니다. 요. 아, 뭔가 스크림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손도 풀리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원래 여행은 즉흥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남자들이 여행 갈라는데 그 계획, 계획 짜려니까 저 터질 것 같아요.
어, 그럼 좋은 호텔을 소개시켜 드릴까요? 음, 두 분이서 그냥 러브 러브. 음.
지금 어디 살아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디 살아요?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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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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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갱, 갱 갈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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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대한민국 어디가 사랑합니다. 음, 뭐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두 분의 사랑 응원합니다. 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저 여자 좋아하거든요? 누구보다 여자를 잘, 좋아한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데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음, 괜찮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다 숨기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 실크로님 경험담이신가봐요.
아, 아니죠.
에이, 또 숨기게 되네.
에이. 갑시다.
엥.
역시 경험자는 달라.
여기 오리사, 오리사 한번 해요. 여기서 몰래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자리야 예상하고 들고 올 수 있거든요. 그 오리사 그 계단, 계단 길에다가 우클릭. 오케이? 아까 맨 처음에 저희 호그 끌어, 끌었던 것처럼.
오케이.
히든 카드, 히든 카드.
오케이, 오케이.
오리사 했다. 호그. 오리사.
오고 오리사 아나.
메이. 메이 있어요, 메이.
힐 밴 빠지.
뭐야, 어?
이거 옆으로 끌게요.
오, 떨궈줘, 떨궈줘. 방금 내가 깰 테니까.
어? 왜 안 풀려 이게? 내가 안 돼.
오케이!
다 떨어졌다 쟤네. 저쪽 쪽으로 빠지는데 이거 메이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우리 달리는 거 조심해야 돼.
내가 뒤에서 어글 한번 끌어볼게요.
오케이, 거점컴.
아, 그래 조금만 아껴주세요.
아, 제가 한 박자 늦게 했어야 되는 건데.
뒤에서 어그로 끄는 중.
이거 이러면 안 돼요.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랩 있어요? 그랩 있어요? 그랩 있어요? 깨요?
솔 딸피.
메시 필! 아깝다.
다 들어가야 돼요, 거점 지금. 지금 오리사, 오리사 골 뗐어요.
쟤 최대한 버티는 중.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봐요, 메르시.
와, 나 안 죽었어.
메르시 개피인데.
메이, 메이
메르시 개피.
아까 방벽이
딸피, 메이 딸피, 메이 딸피.
메르시가.
있는 거야? 뒤에 있는 거야?
오른쪽에 저거 메이 끌고 올게요.
이 벽 빠졌어요. 아, 나.
됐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어떻게 살았지?
솔저 잡자, 솔저 잡자.
이거 우리 돼지들 먼저 앞으로 가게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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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효리사 힐 줬잖아, 효리사.
어어어 어어?
어?
어, 야타님 이거 방심을?
돼지들, 돼지들 먼저 가게 배려해줘야 되는데, 이거 배려심이 없으시네, 나한테.
발키리 온.
애들 이 층에 자리 잡네.
상대 솔저궁 있으면 나 못 날라다녀.
이 옆으로 뺄게요. 왜 안 굴리나, 나는?
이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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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메이 쪽 메이 메이
아, 오리사 개빡해요.
방벽 깼어, 방벽 깼어.
메이 메이.
메이 하게 메이, 메이 때리는.
뒤에 이 층에 디바 있습니다.
나 오리사 볼게.
디바 깼다 깼다 깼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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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뽕 없었다 뽕 없었다. 메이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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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아, 죽었다.
오리사 개피.
메이 반피 메이 반피. 아, 나 힐 밴이야 죽겠다 이거.
내 뒤로 뺄게요.
어, 뭐야.
장구, 장구, 장구. 내 장구 좀 지켜줘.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힐 돼요? 야타님 뒤에 맥크리 힐 돼?
거점, 거점.
아, 거점을 못 밟나. 까비. 아, 메이 더럽다. 아, 나 이래서 메이가 싫어. 원콤이 안 나.
삼 대 이.
아, 오늘은 괜찮습니다. 되게 포텐 좋은 것 같아요. 이래서 전 메이가 싫습니다. 메이 삭제점.
바스티온 허실? 어, 바스티온 허실?
바스티온 좋죠.
사실 이 골이 올라가, 이 골이 올라가 있죠?
<laughs> 다 그러네. <laughs> 들켰나? 너무 들켰나? 메이 보면요.
우리 자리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근데 비빌 땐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아, 진짜 메이 개 싫어요. 어떡하든. 근데 쟤를 또 메이 꺼낼 것 같아요. 적팀은 적팀 무조건 또 메이 꺼내요.
양아치들.
저는 제자만 일만 명입니다.
개꿀.
소림사 안 부럽습니다. 원래 여기서 여기서 한번 프리딜각 잡죠.
오케이, 하긴.
디바 날라오면은 그냥 측면에서 끌어 제껴버릴 테니까. 저기도 오리사.
방벽 가려버려.
오케이, 왼쪽 이 층 다 올라갔어요. 이럴 때는 이 층 요 난간 쪽에다 우클릭 써서 떨궈봐요. 거기 우클릭 던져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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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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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디바 깼습니다.
오리사 개피.
어, 뒤에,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오른쪽, 오른쪽 정크.
끌어왔어.
아이, 보내줘야겠다.
컷.
어떻게 저런 저런 좋은 친구를 죽일 수가 있겠어. 솔저 이 층 프리딜이 너무 그렇지 않아요? 다운.
나이스. 걔 까불거리길래 좀 귀찮아서.
아까도, 아까도, 아까처럼 한 번만 더. 아니, 송하나예요. 까비. 그렇지. 경쟁은 오늘 일찍 했고 지금은 이제 스크림하고 있습니다.
겐지 나왔어요.
하나 짱.
어, 안 보여.
저기 호그 나왔어요. 호그 디바 파라.
파라.
저 뒤로 더 빠질게요.
또 왼쪽으로 온다. 우리 선생님 왼쪽 예상되는 데다 우클릭 한번 던져줄래요? 던져요.
그래 빠졌나?
아, 파라 파라 던져요. 파라 파라 끌게 차라리. 파라 근처에 우클릭 던져버리고 파라를 끌죠.
끌었는데 지금.
호그 끌.
녹여, 녹여야 돼, 녹여야 돼, 녹여야 돼, 녹여야 돼.
아, 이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바스가 방벽 뒤쪽에 있어요. 저희가 뭔가 하기 편해요.
뭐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돼지, 일로와. 돼지 필, 돼지 필, 돼지 컷.
힐 밴 먹었어.
와, 나 피 칠이다. 이거, 맥스 끌었어.
아, 뭐야, 왜 깨지 안 죽어? 부조화. Thank you. 아, 파라 나이스! 같이 가자!
피피피피, 디바 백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잘한다 우리 팀.
가자, 여기 잠시만. 아, 죽지 말지. 까비.
우리 겐지궁이랑 뭐였지?
장구 같이 깔아줄게요.
풍물놀이 한 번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풍물놀이.
나이스! 아나다운.
아, 뭐 여기 앞에 깔아주세요.
저 이거, 장구 깔고 상모 돌립니다.
크레이지 시간에 자꾸 돌려!
응, 안 돼. 간다, 장구!
앞에 비켜주세요. 안 보여.
장구 가자!
오른쪽, 오른쪽 호그.
상모 돌려!
파라 개피.
상모 돌려!
에, 자리야님 어디 가요? 제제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이지.
첫 다리 첫 다리 미쳤다리. 아유 뭐야 이거 왜 안 꺼져?
최고의
됐다. 아우 놀랐네.
My God.
나이스. 뱀! 스웩. 오케이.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저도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빠바바.
알았어요.
뭐요.
레벨 개꿀.